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찾아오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실 때에 모세의 상태는 어떠했는지, 또 그 자아가 깨어지는 훈련을 받은 모세의 모습은 어떠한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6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6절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자, 모세를 이제 부르신 하나님은 또 모세를 이제 시민을 벗게 하시고 자기 앞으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은 당신에 대해서 조상의 하나님, 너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선명하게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언약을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언약을 기억하시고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구약에서는 이 표현을 참 많이 쓰고 있죠. 하나님 정말로 언약을 주시고 기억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은 성경에 보면은 이제 이것은 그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 앞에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느니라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친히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 주석해 주신 적이 있죠. 하나님 앞에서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같이 지금 서 있다라는 의미이고요. 이것은 또 달리 과거의 약속이든 더 과거의 약속이든 더 더 과거의 약속이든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는 현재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절대로 그냥 지나간 과거가 될 수 없는 실존하는 현재가 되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쨌든 언약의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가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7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이유에 대해서 애굽에 있는 백성, 여기도 보니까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이라고 하시면서 이스라엘이 자기 백성이라고 명확하게 특정하시고 나서는요, 그들의 고통을 내가 보았다. 그들의 부르짖음을 내가 들었다. 그들의 근심을 내가 알고 있다. 분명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8절 한번 볼까요? 보고 듣고 알고 그냥 방치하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요. 8절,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으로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께서 보고 듣고 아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려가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여서 아름다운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일곱 족속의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언약, 이것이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이기도 하죠. 언약대로 일하시고요. 또 일할 시간을 보고 듣고 앎을 통하여서 정확하게 판단하고 계시는 주님, 그리고 직접 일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여기 하나님께서 내려가서 그들을 건져내시겠다고 인도하시겠다고 이렇게 데리고 허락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구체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 일을 위해서 모세를 불러 사용하신 것을 우리는 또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당신이 일하실 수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를 당신의 동역자로 삼고 싶고, 상속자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던 일을, 하나님께서 하려고 하시는 일을 하나님의 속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받아서 그 일을 해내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처럼 모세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또 우리를 통하여서 이 일을 이루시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9절부터 이제 주님은 모세를 구체적으로 부르십니다. 9절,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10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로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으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자, 이제 가라. 이제 내가 너를 보낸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이 이제 상달되었다.
또 이집트 사람들의 학대도 이제 그 분량을 채웠다. 내가 이제 너를 보낸다. 그리고 너를 통하여서 내 백성을 인도하여 내겠다라고 명확하게 이제 그를 부르고 계신데요. 자, 그런데 이 부르심 앞에서 모세의 답변은 어떠했을까요? 11절 한번 보실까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근데 의외로 모세의 답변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기에 모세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라고 하면서 사실은 거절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은 여기는 조금 간단하게 되어 있지만 병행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저는 안 됩니다 라고까지 고백하면서 그는 거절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는 과거에 정말 민족을 해방시키고자 하는 열망이 가득한 사람이었고 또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다는 확신도 가득한 사람이었는데요. 40년 동안의 광야의 시간을 거치면서 자아가 깨어지고 부인되어지고 나서는요, 자기로서는 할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너무너무 철저하게 이제 들어오다 못해 이제는 자신감을 완전히 상실하고 있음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같은 반응 앞에서 모세야, 네가 많이 죄송합니다. 많이 삭았구나. 내가 좀 너무 지나치게 늦게 왔나 보다. 미안하다. 근데 그렇게 자신이 없으면 내가 어떻게 너를 쓰겠냐. 그냥 다른 사람 한번 찾아볼게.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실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나는 안 됩니다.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아닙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하나님은 바로 이런 모세를 들어서 당신의 능력의 통로로 사용하셨고요. 아니, 이렇게 고백하는 이 순간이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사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때였기 때문에 그를 찾아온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내가 약할 그때가 가장 강한 시간이다. 네가 약할 그때 나의 능력이 온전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바로 모세가 가장 약해진 그 시간이 하나님이 온전히 그를 붙들어 쓰실 수 있는 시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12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여호와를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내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겸손히 진실하게 고백하는 사람에게는 주님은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사실 하나님의 일을 가장 방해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나의 자신감이, 나의 자기 확신과 나의 자기 헌신이 도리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내가 부인되어져야지, 내가 힘이 완전히 빠져야지 주님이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한편 이와 같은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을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왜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모세를 소명하는 이 시간에 내가 그 백성 애굽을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라고 하면서 너를 보낸 이유 그리고 너를 보낸 사명이 성취된다는 것의 핵심은 무엇이냐? 이 산, 곧 시내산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나의 죄책으로부터 나를 벗어나게 하거나 나의 가난이나 나의 그 심적인 우울함으로부터 내가 자유롭게 되어지는 것이 구원의 목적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도 구원의 목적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행복한 줄 알고 시내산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이 우리의 구원의 이유요 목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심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언약을 주시고 기억하시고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 주님이 주신 언약은 하나도 과거에 잊혀져 버린 바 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생생하게 살아 역사하는 언약임을 고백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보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고 우리의 근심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며 결코 우리를 방치하지 않고 당신이 직접 개입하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하여 우리를 당신의 동역자 삼기를 원하시고 불러 사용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런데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일에 부름받아 사용받는 사람의 가장 큰 준비는 자기 부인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 일을 합니까? 라고 고백할 때 그 고백을 하기에 내가 너를 사용한다라고, 내가 너를 붙잡을 수 있고 내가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라고 꼭 말씀하여 주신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헌신, 자기 확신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으로 주 앞에 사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오늘도 나의 최고의 행복은 주님을 섬기는 것이며 말씀 붙잡고 주님 예배하는 것이며 나의 구원의 목표가 바로 이것임을 잊지 않는 하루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